고마우신 하나님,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 얻은 자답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세상적인 구습들, 또 옛 습관에 사로잡히고 또 옛 상처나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핑계로 삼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새 길을 열어주시고 새 은혜를 주시고 새 노래, 새 찬양, 새 마음을 주시는 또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9장 39절입니다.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, 소제, 전제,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. 아멘. 우리 마지막 말씀이 화목제 외에. 그러니까 이렇게만 드리는 이런 제사 말고 또 추가적으로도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다. 이제 이런 것입니다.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우리 유대력으로 유대의 달력으로 치면은 이제 7월 15일부터 시작되는 초막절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물론 이제 그 앞에는 유월절, 칠칠절, 나팔절, 속죄일 전부 다 이스라엘의 중요한 절기죠. 초막절도 마찬가지로 다른 말로 장막절, 수장절 이렇게 불리우는데 가을에 드려지는 절기고, 그러다 보니까 수확을 하는 때에 드려지는 절기이고, 아울러서 광야의 그 40년 동안의 그런 삶, 그러니까 광야에 참 먹을 것도 없고 보장된 것이 없죠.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지켜주어 주셔서 우리 인구조사한 걸 가지고도 알 수 있지만 1년차, 광야 40년차 별 차이가 없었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은혜예요. 은혜, 하나님의 은혜. 그래서 월등히 많은 이런 제물을 드리는 이 초막절이 다른 절기에 비해서 특별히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째 날에는 우리가 수송아지만 가지고 따진다면 수송아지 13마리, 그 다음에 이제 둘째 날에는 12마리, 이렇게 이제 한 마리씩 줄어들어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 8일째는 이제 이제 그냥 그때는 이제 한 마리, 원래는 물리적인 숫자를 따지면 6마리가 돼야 되는데 마지막에는 한 마리만 드리는 것으로. 그래서 도합 이제 72마리의 이제 수송아지를 드리는 이런 모습입니다.
중요한 건 이제 이런 가르침이죠. 하나님께서 이런 그 우리의 제사가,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가 뭐 서원제, 낙헌제, 또 그 부속으로 드리는 뭐 번제, 소제, 전제, 화목제, 이거 외에 드릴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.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추가적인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우리가 뭐 제사를 보통 예배로 많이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뭐 사실은 이제 우리 삶 자체가 예배죠. 어제도 우리 임창규 집사님이 뭐 그런 이야기 묵상을 나눠줬는데, 사실 중요한 건 우리 삶의 예배고 그렇죠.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공적인 예배, 우리가 공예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근데 내가 이제 뭐 나는 주일날만 와서 난 예배 드렸다. 난 이게 다 끝이다. 우리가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다 더 풍성한 은혜를 받으려고 하죠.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풍성하고 풍요롭고 빈번한 하나님 앞에 나아감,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색한 이런 모습들을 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난 이것만 하면 된다. 그래서 딱 어떤 그 우리가 어떤 그 상한선이라고 할까요? 이런 걸 딱 좀 정해놓는 이런 모습은 결코 참 이렇게 우리가 바람직하지 않다. 이렇게. 나는 헌금은 난 어디까지만 난 한다. 난 기도도 뭐 내가 몇 분까지만 한다. 난 예배는 난 주일날만 참석한다. 이게 어떤 뭐 마치 소신이나 막 철칙처럼 우리가 여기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고 하는 거, 그런 거보다도 우리가 이제 찬송가 웬일인가 웬 말인가 날 위하여, 그 찬송에도 보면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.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. 뭔가 막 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뭔가 더 드리고 싶고 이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뭔가를 바치고 싶지만 우리가 바칠 수 있는 거는 사실 뭐 별게 아니잖아요. 뭐 그런 데서 오는 어떤 이 간절함, 이 송구스러움, 이러면서 뭔가를 좀 더 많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드리고 싶은 이런 마음, 사실 이런 마음이 중요하잖아요. 같은 찬양에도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. 그 얼굴을 감히 못 들고 이 몸 바칩니다. 주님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. 예수의 십자가가.
그런 거 생각할 때 나는 더 뭔가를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서, 내 자신을 생각하면서 정말 얼굴을 들지 못하는 우리가 이런 자세가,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참 마땅한 것이 아닌가, 이런 참 깨달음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. 신앙은 결코 종교가 아니죠. 종교는 딱 계산적이잖아요. 난 여기까지다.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언제나 허물면서 주님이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저희도 우리는 주님 그런 모습이 될 수는 없죠. 그러나 우리도 뭔가를 좀 더 드리고 더 하고 싶은, 높이고 싶은 어떤 이런 마음, 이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다. 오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과의 사랑이 더 깊어지는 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